조국혁신당과 민주당이 강하게 격돌하는 재보궐이 화제인데 이 부분에 대한 제 생각에 가장 완벽한 조언 유시민 작가님이 해주셨습니다. 그 부분은 바로 이 책에 있는데 이렇습니다. 의회 선거에는 비례 후보를 내도 민주당과 크게 충돌할 일이 없다. 지역구 후보를 내서 민주당과의 본선 대결이나 후보 단일화 경쟁을 하면 조국혁신당은 국민참여당의 전철을 밟을 것이다. 민주당과 제로섬 게임을 벌일 수 있는 정당은 국힘당뿐이다. 작은 정당이 민주당을 상대로 힘겨루기를 하면 한두 번 작은 승리를 거둔다 해도 결국은 에너지를 소진하고 소멸한다. 나는 민주당과 경쟁한 경험이 있다. 2010년 경기도지사 후보 단일화 경선도 했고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 단일화 경선 지원 활동도 해보았다. 2012년 총선에는 전국적 범진보 후보 단일화를 이루었다. 민주당과 경쟁하는 과정은 아주 힘들었다. 지면 아무것도 남지 않았고 이겨도 웃을 일은 없었다. 민주당은 힘이 세다. 당원이 많고 국회의원도 많다. 시민사회 네트워크도 막강하다. 진보 정치를 하고 싶으면 민주당에서 또는 민주당과 함께하는 게 현명하다. 정당은 강력한 욕망을 품은 이들이 모이는 조직이다. 국가란 대의로 제어하고 관리하지 않으면 작은 정당은 개별적 욕망과 충동을 화산처럼 내뿜고 제풀에 주저앉는다. 조국혁신당 국회의원과 당원들이 그 위험을 알리라 믿는다. 네, 굉장한 조언입니다. 저는 솔직히 조국혁신당을 강하게 비판한 적은 별로 없지만 제가 저쪽 당의 입장이라면 이렇게는 하지 않을 것 같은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부산에 에?
네.
단일화.
네.
제가 이 자리에서 얘기했잖아요.
네.
민주당은 아마 100% 여론조사를 하자고 할 거고 조국혁신당은 뭐 패널들 모아가지고 그거 하자고 할 거다.
네.
그대로 되잖아. 그대로. 내가 말하면 그대로 다 돼요. 그 사람들 머리 위에 올라가 있어 내가. 응?
오늘 결렬됐습니다. 일단 한 번 더.
왜? 민주당이 받을 일이 없지 그거는.
그렇죠.
예.
받을 이유가 없고요, 또 사실은.
민주당이 아 오케이 받아줄게 하면 패널 50, 여론조사 50 이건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조국혁신당이 주장한 건 패널 100이거든.
아이, 말도 안 돼.
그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조국혁신당도 말도 안 되는 거 알아. 근데 왜 던졌냐? 100 던지면 협상에서 50이 되겠지. 이 생각으로 던진 거거든. <laughs> 여러분 이게 정치입니다.
아, 저희 개인.
예.
그래요? 거기는 그냥 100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고. 예.
상대가 국민의힘인데 국민의힘이랑 붙어서 이길 후보를 골라야 되는 거죠.
그럼요.
그걸 패널 조사를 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말입니까?
아.
보궐선거인데 시간이 없어요.
네, 공감합니다. 윤정권 조기 종식, 3년은 너무 길다, 쇄빙선이 되겠다와 같은 구호는 선거판에서는 꽤 매력적이었습니다. 이유는 윤석열 때문에 대다수의 국민은 고통받고 있기 때문이었고 그 구호는 결국 지난 4.10 총선에서 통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민주당의 화력을 집중하는 모습에 지지층의 생각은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조국 혁신당은 민주당의 스핀오프 정당의 컨셉으로 민주당의 규모와 포지션상 할 수 없는 일들, 가령 윤석열과의 진흙탕 싸움 또는 정책적으로는 좀 더 왼쪽을 쳐다보는 역할을 했다면 저는 달리 평가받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우군이니까 관대하게 하자까지는 이해됩니다. 근데 그 삐끗조차도 아니라고 부정하면서 쓴소리 사람들을 죄다 갈라치기 세력으로 몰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을 제가 비판하면 저도 작세입니까? 조국 혁신당이 큰 역할을 하고 잘 이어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러나 그 길은 민주당과의 정면 승부가 아니라 두창이와의 정면 승부로 성과가 있어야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원하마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